차가 커서 그래. 엄마 늦게 가면 안 될까?
시간 맞춰가 늦게 하면 안 되지. 그러면 수술 안 해주는데.
어, 너무 무섭다. 아, 너무 눈이 너무 작아서 수술해도 작으면 어떡해?
저 샌드위치 너무 재밌네.
자, 여러분 지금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. 너무너무 떨리고요. 뒤질 것 같습니다. 어, 죽을 것 같아. 죽는 게 나을 것 같아. 아, 나 갑자기 똥 마려워.
괜찮아, 괜찮아.
시끄럽네.
괜찮아.
엄마 이거 지금 찍고 있는데 이거 영상 보면서 하는데 어떻게 생각할까?
아, 찍고 있다고?
어. 괜찮아, 괜찮아. 어디서?
문 사달라고. 문 사달라고 차.
아, 뭐야? 개 무서워. 네가 왜 개 무서워?
받아올까요? 네.
아니 엄마 너무 빨리 왔어. 우리 30분 전에 왔어.
너무 싫어.
네가 다 아프냐?
글쎄, 이거 뒤집어서 돌리잖아.
어머 진짜.
이렇게 돌려야 50분. 3시부터 3시부터 50분.
50분.
안경 벗고 턱 내리고 여기 내리세요.
사실 너무 살찌구나.
아, 눈 똑바로 뜨기 너무 어렵다.
뭐 특별히 원하는 모양 같은 게 있어요?
지금 쌍꺼풀이 있어가지고 여기가 더 좀 많이 두껍게 하고 싶은데.
그것보다 더 두껍게. 이 눈은 보통 인라인밖에 안 나오는데.
아, 그래요?
떠보세요. 이게 정면으로 감으시고요. 떠보세요.
감으시고요. 떠보세요. 떠보세요. 감으세요.
준비해드릴게요.
네.
근데 몇 개나 아니라 뭐 금방 떡을 많이 쓸 거야. 배가 안 고파서. 배가 한 입 끝이 안 익어나.
저 위에다 놓고. 우리 아빠 저 위에다.
자기 나무 좀 짜줘.
가 이게 어디가?
아, 아이고.
여기 어디가?
안녕하세요. 제가 보이세요? 제가 지금 이거 한 채로 카메라를 켜갖고 카메라가 제대로 켜진지도 모르겠고 동영상이 찍힌 건 맞는 것 같은데 이게 전면인지 후면인지도 모르겠어요. 제가 진짜 얼음찜질이 효과가 짱인 것 같은 게 이거 제가 얼음찜질을 많이 해서인지 붓기가 1, 2일차는 진짜 많은 때잖아요. 그래서 그 3일차부터 진짜 붓기가 하루 지나면 쑥쑥쑥쑥 빠졌어요. 지금도 많이 빠졌는데 더 이상 안 빠지는 게 실밥을 해놔가지고 더 이상은 이제 실밥을 뽑으면 더 빠질 것 같아요.
아씨, 주차를 왜 머리 빙 도네.
감사합니다.
뽑았어?
엄청 따가웠어.
따갑더나.
진짜 따가웠어.